어, 여기 싸움 붙었다. 야, 치속, 치속! 치속 트린 이겨라! 잡은 거 같은데? 오! <laughs> 나이스! 얘 사냐? 야, 죽은 거 같아. 오! 오! 오, 아이고! 야, 이거, 얘 노플이지. 야, 얘 잡아라! 얘 잡아라! 야, 잡아, 잡아, 잡아! 어, 알까기. 어? 저리 가, 와드야.
위험해 보이는 쏠려서요.
야, 얘 잡아라. 아, 근데 나 죽었다, 이거. 아니, 이걸 못 잡는다고? 아니, 말도 안 돼. 이거 트타 귀환이라도 끊어야겠다. 어디 있을라나? 어, 끊었다. 어. 야, 나 설마 이것도 지냐? 와! 이거 질 뻔했네! 어씨! <laughs> 야, 미포 버프 안 하냐? <laughs> 와, 세상에. 이걸 질 뻔했다고? 와, 진짜 말도 안 된다. 버프 안 하냐, 진짜?
추락.
잡나?
위험해 보이는 마음에 들어.
으아! 어!
다음 순서. 위험해 보이는 놈 마음에 들어.
레오나라도 잡아야지. 어, 야, 점프 잘못 뛰었다. <laughs> 트타 너무 급했네.
다음 순서.
야, 이거 트타 청골도 먹어서.
뭘 해야 할지.
자, 신속신 이래서 좋아요. 이거 둔화 같은 것도 그래도 좀 풀려가지고.
야! 아니, 나한테 이런 거 맞냐, 얘는?
적을 처치. 아군이
흡혈 좀 합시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, 달아! 어, 너무 달아!
더블 킬.
아, 저거 안 돼? 어, 내 킬이네?
왠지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결국엔 또, 바로 먹으려다 죽은 거잖아. 아니, 어떻게 먹을 건데? 아니, 어떻게 먹을 거냐니까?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야, 집, 아!
위험해 보이는 눈인걸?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어, 풀견이네? 저거 또 어떡하냐? 다 친 거 같은데?
왠지
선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성장하죠, 일단.
잘 자지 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? 야, 뛰어, 뛰어, 뛰어. 끝났다.
처치했습니다.
위험해 보이는 눈인걸? 마음에 들어.
포탑을
야, 텔 타고 빨리 와라. 어, 쿨감신도 맞긴 한데.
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.
학살 중입니다.
아, 길막.
정말 날카로울 수 있겠어,
아우. 아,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고 갔다, 휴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게임에 뭐 이렇게 살 떨리냐? 이래도 못 끝내잖아. 리신 나오잖아. 아니, 딜러 둘. 포탑 50. 되냐, 이거? 야, 여거라도 부셔. 걷어 차였어. 야, 가엔 뺐으니까 만족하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엔 뺐네. 바로 100%인데.
위험해 보이는 놈인가? 마음에 들어.
100%인데, 이거? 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야, 끝내. 이거 무조건 끝내야 돼. 아, 애니비아 공대기 하고 있을 텐데, 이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와, 씨, 개 힘들게 이기네, 진짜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좀 열어, 제발. 이겼다. <laughs> 힘들어. 이 판은 왜 이렇게 난전이야? 백호주 진짜, 아우.
와, 투타 24kill 있어. 뭐, 나도 20kill이었네? 끝내는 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KDA 신경 안 썼는데 진짜 장기전이었구나. <laughs> 벨코즈랑 나랑 투탑인데? 어휴, bottom이 다 했네 이거. 두 개 합치면 데미지 10만이네.